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비듬의 원인과 해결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비듬은 단순한 두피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건강 상태를 반영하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비듬은 누구에게나 생길 수 있는 아주 흔한 두피 문제이지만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않으면 가려움증이나 염증과 같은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죠. 하지만 걱정 마세요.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고 올바른 방법으로 관리한다면 충분히 깨끗하고 건강한 두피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비듬은 크게 건성 비듬과 지성 비듬, 이렇게 두 가지 주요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각각의 비듬 유형은 발생하는 원인이 다르기 때문에 관리하는 방법 또한 달라야 합니다. 자신의 비듬 유형을 정확히 아는 것이 건강한 두피를 위한 첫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건성 비듬부터 자세히 알아볼까요? 건성 비듬은 말 그대로 두피가 건조해서 생기는 비듬입니다. 마치 가뭄에 땅이 갈라지는 것처럼 두피의 수분이 부족하면 각질이 일어나고 이 각질이 떨어져 나가면서 눈에 보이는 비듬이 되는 것이죠. 오랫동안 머리를 감지 않거나 혹은 너무 잦은 샴푸 사용, 그리고 샴푸 잔여물이 두피를 자극하는 경우에도 건성 비듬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성 비듬을 효과적으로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두피에 충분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보습 성분이 풍부한 헤어팩이나 트리트먼트를 사용해서 건조한 두피를 촉촉하게 유지해주세요. 머리를 감은 후에는 드라이기 사용을 최대한 자제하고 자연바람으로 건조하는 것이 두피 건강에 훨씬 좋습니다. 뜨거운 드라이기 바람은 소중한 두피의 수분을 빼앗아 더욱 건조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는 지성 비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지성 비듬은 피지선의 과다 분비가 주된 원인입니다. 호르몬 불균형이나 두피 세포의 과다 증식 또한 지성 비듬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피티로스포룸 오발레라는 곰팡이가 과다하게 증식하면 지성 비듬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이 곰팡이는 피지를 먹고 자라면서 두피에 자극을 주기 때문입니다. 지성 비듬은 종종 지루성 피부염과 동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성 비듬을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두피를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머리를 감아서 과도하게 분비되는 피지를 깨끗하게 제거해주세요. 하지만 손톱으로 두피를 너무 세게 긁으면 오히려 두피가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자극이 적은 샴푸를 사용하고 샴푸 후에는 충분히 헹궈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항진균 성분이 포함된 약용 샴푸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주일에 23회 정도 꾸준히 사용하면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 지루성 피부염이 동반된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의의 정확한 진단과 처방에 따라 스테로이드제와 같은 약물을 단기간 사용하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비듬은 단순히 두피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의 전반적인 생활 습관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불규칙한 수면 습관, 과도한 스트레스, 균형 잡히지 않은 식단, 그리고 무리한 다이어트는 비듬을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수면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실내 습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건조한 실내 환경은 두피를 더욱 건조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땀을 많이 흘리는 활동 후에는 즉시 샤워를 해서 두피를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듬은 한번 발생하면 재발이 잦은 만성 질환입니다. 따라서 꾸준한 두피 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다양한 정보들이 여러분의 두피 건강관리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두피를 위해 꾸준히 노력하시고 깨끗하고 자신감 넘치는 일상을 만들어 가세요. 감사합니다.